우리가 매력을 이야기할 때 단순히 상대방의 성격이나 경제적 배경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적인 매력의 기초에는 얼굴이라는 중요한 요소가 있죠. 특히 남녀 관계에서 얼굴은 첫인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장기적인 관계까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여성의 남성 얼굴 선호가 단순한 개인 취향을 넘어서 생리 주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배란기의 여성들은 대칭적이고 남성다운 얼굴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대칭적인 얼굴은 유전적으로 건강함과 생물학적 적합성을 나타내는 신호로 여겨지죠. 남성다운 특징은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와 관련이 있는데, 이것은 유전적으로 우수함과 동시에 높은 생존 능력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피임약이 이러한 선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입니다. 피임약을 복용하는 여성들은 생리 주기를 경험하지 않기 때문에 배란기와 비배란기의 차이가 거의 없죠. 이것은 여성들이 남성의 얼굴을 평가할 때 생물학적 본능보다는 다른 기준을 적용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피임약을 복용하는 여성들은 배란기와 비배란기에 상관없이 일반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얼굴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남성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피임약이 배란을 막기 때문에 여성의 호르몬이 남자의 얼굴에서 남성다운 유전적 특징을 찾기보다는 감정적 안정성과 관계의 안정성을 중시하도록 바뀐 결과죠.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진화 심리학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배우자 선택은 수십만 년에 걸친 진화의 결과로 형성되었죠. 여성들이 배란기에 더 남성다운 특징을 가진 얼굴을 선호하는 이유는 이러한 특징이 강한 유전자와 생존 가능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여성들은 임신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 한 우수한 유전자를 가진 남성과의 교배를 통해서 건강한 자손을 낳으려는 본능적인 욕구를 느끼게 되죠. 하지만 피임약은 이러한 자연스러운 과정을 인위적으로 차단합니다.
배란을 억제하면서 여성의 몸은 임신할 가능성이 없다고 인식하게 되고, 이에 따라 배우자 선택의 기준이 유전적 우월성에서 안정성으로 전환되는 것이죠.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남성, 즉 장기적인 관계에서 더 나은 보호자나 동반자가 될 수 있는 남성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연구들이 남녀 관계에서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얼굴 선호의 변화를 넘어서 장기적인 관계의 형성과 유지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 피임약을 복용한 상태에서 파트너를 선택한 여성들이 피임약 복용을 중단하면 그들이 선택한 남성의 매력이 갑자기 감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임약을 복용하지 않았을 때 선호할 법한 얼굴 특성과 피임약을 복용한 후 선택한 남자의 얼굴 특성이 다르기 때문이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피임약을 복용하던 여성들이 복용을 중단한 후 파트너에 대한 매력을 덜 느끼거나 심지어 관계에서 불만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장기적인 관계의 안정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죠. 특히 결혼과 같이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이러한 호르몬 변화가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에 대해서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여성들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 상태 역시 얼굴 선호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에서는 더 안정적인 파트너를 찾으려는 경향이 강해지며 그 결과 부드럽고 친절해 보이는 얼굴이 더 매력적으로 여겨질 수 있죠. 반대로 자존감이 높고 모험을 즐기는 성향의 여성들은 강한 남성적 얼굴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남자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겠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러한 연구 결과가 실제로 남녀 관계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우선 피임약을 사용하는 여성들은 자신이 왜 특정 남성에게 끌리는지, 그리고 피임약이 자신의 남자 얼굴 선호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장기적인 관계에서 피임약 복용 중단이나 호르몬 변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 또한 남성들 역시 여성의 생리 주기와 호르몬 변화가 그들의 매력 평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을 예방하고 더 나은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죠. 그러니까 파트너가 피임약 복용을 중단한 후 느끼는 감정 변화에 대해서 더 열린 마음으로 이해하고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매력을 느끼는 얼굴 특성이 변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본능과 진화적인 요소, 그리고 사회적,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를 잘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이 남녀 관계에서 발생하는 많은 갈등과 오해를 풀어주는 열쇠가 될 수도 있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